안녕하십니까, 하버지입니다. 자, 새로운 컨텐츠를 또 가져왔습니다. 잘산템, 못산템 처음 하는 컨텐츠입니다. 어, 조피디님이 이제 제안을 해서 이렇게 하, 진행을 하게 됐는데, 어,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를 돌아보면서 잘산 아이템, 못산 아이템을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최대한 가까운 시일 내에 구매했던 제품들 위주로 잘산 아이템, 못산 아이템으로 한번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PORTER CLASSIC 롤업 셔츠의 이 네이비 스트라이프 색상이 오랜만에 출시를 했었어요. 깅엄은 정말 오랜만에 나왔고, 요 네이비 스트라이프도 제가 알기로 몇 년 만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제품을 제가 바잉을 일 년 전에 바잉을 했었죠. 작년에 바잉을 했는데 그때는 수주에서 그렇게 이쁜지는 사실 잘 몰랐어요. 아, 막 진짜 너무 이쁘다 이런 건 아니었고, 이쁜데 우리 샵에서도 판매하고 싶다라는 정도의 수준으로 이제 바잉을 했는데, 어, 매장에 들어와서 이 유튜브 영상을 찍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구매를 했는데 그때부터 주구장창 입었어요. 지금 여름에 더운데도 요 제품을 계속 입었고, 지금 이게 네이비 스트라이프인데 좀 네이비인데 어두운 네이비잖아요. 근데 요거랑 반바지 네이비 색상을 입었을 때 너무 매칭이 잘 되고, 요 단추를 하나 풀었을 때 이렇게 요렇게 벌어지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과하지 않고, 과하지 않는데 불편하지 않는 요 이제 각도가 너무 좋아서 진짜 많이 입고 다녔고, 저는 요 사이즈가 엑스라지입니다. 전 라지도 입어보고 엑스라지도 많이 입어봤지만 저는 라지가 아니라 엑스라지인 것 같아요. 그게 저, 제가 좀, 좀 더 좋아하는 실루엣인 것 같고, 투엑스 라지는 입을 수는 있지만 저한테는 조금 과하다. 그래서 저는 엑스라지를 선호한 편인데, 올해 이제 봄에 들어왔는데 그 이후에 제가 구매해서 정말 올해 가장 많이 입은 셔츠예요. 제가 셔츠는 보통 나나미카 셔츠를 가장 많이 입는 편인데, 생각해보면 나나미카 셔츠를 가을 겨울에 많이 입었던 것 같고, 어, 봄 여름에는 이번에 이 PORTER CLASSIC 롤업 셔츠로 많이 입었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가져온 제품입니다. 자, 두 번째 상품은 KIJIMA TAKAYUKI의 모자 제품입니다. 제가 이제 볼 캡은 다양한 브랜드 걸 많이 쓰는데, 이런 파나마 hat 아니면 뭐 베렛이라고 해야 되나? 베레모라고 해야 되나? 그 베렛 제품은 KIJIMA TAKAYUKI 제품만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KIJIMA TAKAYUKI 제품만 쓰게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제가 편집샵, 국내 한국 편집샵들을 접할 때 가장 먼저 샀던 제품 중에 하나가 KIJIMA TAKAYUKI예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 경험 때문인지 모자는 가격이 좀 비쌈에도 불구하고 KIJIMA TAKAYUKI 제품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것도 이제 KIJIMA TAKAYUKI 제품인데 일본에 가서 구매했던 제품이고, KIJIMA TAKAYUKI랑 에이치더블유 독이랑 그걸 고민을 했었는데 KIJIMA TAKAYUKI 제품이 좀 더 이제 제 머리에 잘 맞고 좀 이렇게 이, 이 창의 넓이가 좀 더 저랑 제가 좀 원하는 두께라고, 아니 넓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을 구매했고 올 여름에 정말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포터클래식, 아 포터클래식 이번에 두 개네. 포터클래식 이번에 토트백을 처음으로 구매했는데 백팩을 가장 많이 들고 다니고 헬멧백도 구매했고 쓰고 다니다가 헬멧백은 이번에 처분을 했고 지금 숄더백이랑 이렇게 토트백을 쓰고 다니는데 백팩, 숄더백, tote백은 거의 매일 세 개 중에 하나는 무조건 들고 다니는 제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나 사고 싶었던 제품이고 사고 나니까 이게 뭔가 활용도가 너무 좋고 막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그냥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포인트 하나에만 그냥 꽂혀서 계속해서 들고 다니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실 디테일적인 요소, 활용도 뭐 계속해서 이런 포인트로 만약에 접근했을 때는 이런 제품들보다는 이제 요시다 포토 같은 그런 브랜드들이 더 활용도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슈퍼 나일론 소재와 이제 mud dyeing한 것, 그 스토리 자체의 매력을 느껴서 구매하고 잘 쓰고 있는 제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바로 이어서 못산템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뭐 정확하게 막 못산템은 없었던 것 같은데, 아까 이제 KIJIMA TAKAYUKI 제품이랑 좀 비교해 보자면 요게 이제 에이치더블유 제품을 구매한 건데 이게 울백이에요. 울백인데 이게 연초에 구매했던 제품인데 제품에 대한 이런 퀄리티나 모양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뭔가 불만족하는 게 전혀 없는데 어, 생각보다 나랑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제품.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 잘 어울려요?
네. <laughs>
못산템이라는 게 좀 좀 덜 사용했을 때 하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덜 사용했습니다. 아니 뭐 안 어울리진 않는데 막 아 나랑 너무 잘 어울려서 이게 나의 이런 지금 스타일링을 더해준다라는 느낌이 조금 안 들더라고. 그리고 제가 보통 코트가 다 네이비다 보니까 요 이게 블랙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타일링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다 네이비 계열인데 블랙 계열이어서 뭐 올리브 색상이나 다른 컬러 입었을 때 많이 썼던 모자라서 요거는 조금 활용도를 잘 못 가져갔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못산템. 아, 요거는 제 유튜브 영상에 많이 나오긴 했는데 오라리의 블루종, 데님 블루종인데, 아 이게 왜 못산템까지 왔을까, 이렇게 퀄리티 좋은 멋있는 옷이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한 번도 밖에서 못 입었어요. 또 날씨가 더워서. 지금 제가 이거 구매한 지가 한 삼 개월 됐나? 삼 개월 된 것 같은데 지금까지 한 번도 못 입었다. 못산템 아닌가요? 뭐 일, 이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아 이거 언젠가는 플리마켓 갈 것 같다라고 했는데 플리마켓 영상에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그러면 나올 수 있겠다. 한 번은 입어야 나가죠. <laughs> 아니 플리마켓도 한 번은 입어야 나가죠, 밖에서. 제가 지금 저희 사무실에 있는 것만 봐도, 아까 현영님 아시겠죠? 이거 제 사무실에 있는 거 아시죠? 사무실에 있는 것만 봐도 한 번도 못 입은 거예요. 그냥 올 가을에 한 번이라도 입고 플리마켓 나가야죠. 그래서 제품에 대한 인포메이션보다는 하, 결국 이거 한 번도 못 입었어요. 이러다가 한 번도 못 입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또 슬픈 예감은 조금 오기는 하는데 가격대가 있으니까 무조건 입어봐야죠. 노력하겠습니다. 딱 여기서 잘산템, 못산템으로 나눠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어, 하바티 서울점 직원 이호연입니다. 일단 오늘 성공템 실패템 주제를 듣고 생각을 좀 많이를 해봤는데, 실제로 제가 많이 입는 거랑 절대 손도 안 가는 제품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먼저 소개드릴 제품은 처칠롬퍼의 summer vintage 체크 셔츠고 퍼플 색상입니다. 제가 이거를 실제로 제주도 휴가 때 정말 많이 입고 다녔어요. 원단감도 하늘하늘하고, 그리고 이제 좀 제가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반팔 셔츠도 이렇게 많이 입기는 하지만 타는 거나 이런 거를 생각을 했을 때 긴팔 셔츠에 손이 좀 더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하늘하늘한 원단감의 셔츠가 정말 필요했었고, 이거를 처칠롬퍼에서 저희랑 exclusive로 발매를 하고 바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놀러 갈 때도 잘 입지만 요거를 단추를 풀어서 열고 다니면 좀 시원한 느낌이 나고요. 오히려 다 잠그고 그냥 배바지를 해서 입으면 또 마드라스 셔츠처럼 좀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타일링에 좀 시도를 많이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잘 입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했었는데 처칠롬퍼의 의도대로 하시면은 정 사이즈로 가시는 게 좋기는 해요. 미디움이 좀 더 스탠다드하고 핏한 느낌이 나서 의도하신 어떤 연출 스타일은 그런 편인 것 같은데, 저는 좀 더 편하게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너무 만족하게 잘 입고 있습니다. 요거랑 그냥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몇 개 풀고 액세서리 좀 걸치고 반바지 입고 돌아다니면은 바캉스 룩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실제로 제가 제주도 갔다 와서 어제 빨래를 하고 바로 말리고 가져왔어요. 근데 이런 쭈글쭈글한 느낌이 오히려 이 셔츠에 좀 빈티지한 멋을 좀 더 잘 살려주는 것 같아서 다림질은 일부러 안 했습니다. 스팀 다림이나 이런 건 일부러 안 했고 요 느낌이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잘 입고 있고 아마 가을까지는 충분히 괜찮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칠롬퍼 제품이었고, 다음으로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하의 제품인데 바지 제품이에요. 유명하진 않은 국내 브랜드인데 날씨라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인스타를 digging을 하다가 발견한 브랜드인데 시날로아 팬츠라는 이름이 붙은 바지고요. 엄청 긴 거의 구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엄청 긴 반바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날씨라는 브랜드를 제가 좋아하게 된 이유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어떤 아카이브 돼 있는 어떤 영감을 받으신 것들에 대한 칼럼 같은 게 적혀 있어요. 날씨에 대한 거에 영감을 많이 받으셔서 만드시는 브랜드고, 실제로 시날로아라는 곳이 그 멕시코에 있는 해협 부근에 있는 도시로 알고 있어요. 제가 거기서 영감을 받으셔서 만든 바지고, 보시면은 디테일도 여기에 단추 같은 것도 소홀히 하지 않으셨고, 그리고 이게 실루엣이 너무 좋아요. 제가 입었을 때 한 이쯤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루엣의 바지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제품 자체가 그 코튼이랑 폴리 혼방인데 이제 썼던 폴리 자체가 그 재활용으로 만든 원단이에요. 그래서 어떤 바다를 생각하시는 그런 환경을 생각하시는 모습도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초여름쯤에 샀을 거예요. 그래서 여름 내내 엄청 잘 입었고, 품 자체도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고 너무 그렇다고 레귤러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입었을 때 적당한 실루엣을 즐길 수가 있었고, 약간 그 폴리 코튼 혼방이라서 조금 광택감이 있어서 드레시한 느낌도 충분히 납니다. 그러면서 너무 덥지도 않은 스타일링도 가능을 해서 여러 방면으로 잘 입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잘 입고 있고 다른 제품들도 구매를 해서 매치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패템인데, 사실 그 실패템이라고 주제가 정해지고 옷장을 뒤져봤을 때 가져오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웬만하면 저는 어떻게든 다 입는 편이거든요. 어떻게든 살리고 아니면 잠옷으로라도 입던지 해서 무조건 입는데, 옷장을 뒤지다가 정말 애증의 아이템을 발견을 해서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그 아이앱이랑 포켓몬이랑 콜라보 했을 때에 나온 티셔츠인데요. 제가 포켓몬을 실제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집에서도 지금 닌텐도로 하고 있고, 그 레전드 제트인가요? 이제 발매가 되죠. 닌텐도 스위치 투랑 같이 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 세대도 기다리고 있고 리메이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포켓몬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게 발매가 되고 웍스아웃에 웨이팅을 해서 팔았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다른 곳에서 일을 하고 있을 텐데 쉬는 시간에 불이 나게 달려가가지고 남은 거 있어요 해가지고 구해온 티셔츠예요. 그래서 어렵게 구하기도 했고, 포켓몬을 좋아하다 보니까 팬심으로 사기도 했고, 아이앱이라는 어떤 그 브랜드 네이밍도 있고 해서 살 때는 너무 만족해서 샀거든요. 기다리면서 막 포켓몬 디자인으로 된 카팩도 주셨었어요. 그때가 겨울이었거든요. 까지도 않았어요. 귀여워가지고 입 아까워서 그 정도로 좋아하는데 실제로 실착 횟수가 오 회가 안 됩니다. 이거를, 이거를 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이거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고 다녀야겠다 했는데, 아 막상 또 유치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플리마켓에 저희가 그 하바티 플리마켓을 얼마 전에 했었을 때 이거를 들고 나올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실제로 그 일 층에 고객님이랑 얘기를 할 때 고객님이 그 포켓몬 굿즈를 가지고 계시길래 포켓몬 좋아하시냐 했더니 따라큐 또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뒷판이 따라큐 티셔츠예요. 네이밍이. 이게 아이앱의 A 부분에 요 따라큐 모양이 있고 스튜디오 여기 눈도 따라큐의 눈입니다. 그래서 그분 따라큐 좋아하시다길래 사실 제가 아이앱 따라큐 티셔츠 팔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다. 근데 그분이 아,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이거를 입는다기보다는 굿즈 느낌으로 소장을 하고 싶은 마음이 그때 갑자기 생겨가지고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도 심지어 저, 저 거보다 커요. 엑스라지예요. 그래서 입으면 엄청 크거든요. 역시 이제 굿즈나 좀 이런 팬심으로 사게 되는 아이템들은 여러 번 고민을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물론 이거를 사서 후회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왜냐면 제가 실제로 따라큐를 좋아하기도 하고 소장하고 싶은 욕구가 있으니까 후회는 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거를 입어도 괜찮은지 댓글로 아 입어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오타쿠티도 아니죠 라고 하시면은 출근 룩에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제 성공템 실패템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하바티 엠지사원 김민재입니다. 오늘은 잘산템과 못산템 소개하는 시간이어서 일단 잘산템 먼저 소개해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키바타의 사십구 팬츠 쿠루미 컬러를 요번에 구매했는데 어, 되게 만족하고 잘 입고 있어서 일단 잘산템으로 요 바지를 먼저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원래는 올드블루 컬러도 가지고 있었는데 아버지를 제가 드려가지고 아버지 또 기장수선을 거기에 맞춰서 해서 아빠가 제가 다시 못 입고 있어서 하나 더 사고 싶은데 고민하다가 이제 또 가을 겨울이 왔을 때는 블루 컬러도 좋지만 카키시부나 쿠루미 컬러가 조금 더 무게감을 주기도 하고 분위기도 조금 더 무거운 분위기여서 그 계절감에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요 컬러를 구매했고, 되게 부드럽기도 하고 한여름에는 조금 두꺼워서 살짝 더울 수 있는데 그 계절 빼고는 다 사계절 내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만족하면서 입고 있는 첫 번째 잘산템입니다. 두 번째로는 요거 시계. 시계인데 요것도 빈티지인데 제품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빈티지 샵에서 샀고 프랑스 제품이라는 것만 적혀있고, 요게 보시면 사람의 눈 모양, 눈 형태를 띠고 있어요. 눈 모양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제가 시계를 잘 모르기도 하고 사실 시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고가의 제품을 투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빈티지 제품을 알아보다가 이게 좀 가격대도 합리적이고 해서 일단 요 제품을 구매해서 여름에 또 액세서리를 제가 좋아하기도 해서 잘 끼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잘 산 템은 아이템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저희 제가 일본어 수업을 요번 팔월 달부터 듣기 시작했는데 예리한 일본어라고 해서 저도 제가 자주 가는 카페 사장님 추천을 받아서 요번에 수업을 들어보게 됐는데 되게 만족하고, 제가 어제 수업을 가보니까 생각보다 회사원분들이 많더라고요. 남성분들은 자녀를 두신 분도 있고 회사원분들도 이제 회사 끝나고 일본어 수업 들으시는 거 보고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산, 살고 있다 생각이 들었는데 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교재이자 수업이자 잘산템이었습니다. 찜 마지막으로 매일 아침에 마시고 있는 피피엘은 아니고요. 우지커피.
저는 열 장을, 열 개를 모아서 사천구백 원의 수박 주스를 이천구백 원에 오늘 사서 무더운 여름 잘 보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잘 산템이었고, 이제 못 산템이 제가 하나 있는데 많이 쓰고 다니시고 이제 또 쿄카, 스우파 때문에 유명해진 오클리, 요게 모델명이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아이자켓이었나? 네, 아이자켓이고 실버 컬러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인스타도 많이 보고 제가 런닝을 많이 뛰어서 선글라스를 사야지 하다가 요걸 샀는데 너무 안 어울려요, 저랑. 제가 쓴 걸 보여드리면 네. 제가 <laughs> 제가 눈이랑 요 관자놀이가 좀 넓어요. 그리고 얼굴도 길고 머리가 생각보다 작지 않아서 아, 이거 제가 몇 번 매장에 출근할 때 쓰고 나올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 거울 보고 많이 포기를 했습니다. 제 꼴이 꼴이 많이 말이 아니어서. 근데 또 뭐 여성분들이나 얼굴이 작고 동그라신 분들은 되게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원래는 런닝도 런닝이지만 일상에서 쓰고 싶었지만 일상에서 못 써서 되게 애매한 템, 자, 실패템으로 가 들고 와봤습니다. 네, 슬퍼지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하바티 서울점 근무하고 있는 임동욱 매니저입니다. 저는 근데 못 산 템이 없어가지고 잘 산 템만 가져와 봤고요. 어, 일단 가장 먼저 소개드릴 건 제 맥북. 제가 돈을 모아서 할부 전혀 안 하고 일시불로 구매한 맥북 에어 제품이고 몇인지는 기억이 안 나서 이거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이유는 맥북은 집에 노트북도 없고 집에 컴퓨터가 없어서 그 아 노트북 뭐 사지 하다가 이왕 살 거 좀 좋은 걸로 사자 싶어가지고 이 제품 맥북 에어 제품을 구매했고, 일단 쓰면서 가장 좋은 점은 어 그냥 감성, <laughs> 감성이 가장 좋고요. 가벼워서 좋고 항상 출퇴근할 때도 들고 다니고, 그리고 휴무 날에도 항상 맥북 에어 정도는 항상 챙기고 다닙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카페 가서 작업하거나 다른 준비할 게 있을 때 항상 제가 애용하는 제품이고, 뭐 영화 볼 때도 항상 자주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잘 산템 맥북 에어 제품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laughs> 잘 산템은 제가 계속 에어팟을 쓰다가 에어팟이 지금 고장이 나서 잡음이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지하철 탈 때마다 귀가 아파서 항상 이어폰도 같이 사고 있는데, 이 이어폰이 다이소 거거든요? 다이소 <laughs> 오천 원짜리? 근데 생각보다 음질도 좋고, 그리고 요새 뭐 줄 이어폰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애플도 호환도 되고 감성도 충분하니까요. 근데 이제 좀 단점이 한 삼, 사 개월에 한 번씩은 바꿔줘야 돼요. 이제 두 달 지나면 한쪽 귀 안 들리기 시작하고 한 네 달 지나면 아예 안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네 달에 한 오천 원 주고 투자하는 거는 정말 나쁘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음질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편한 점이 딱히 없어요. 뭐 처음에 그냥 블루투스로 연결한 다음에 그냥 바로 사용하면 돼서 이 제품 아주 추천드립니다. 오천 원짜리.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저희 잘 산 템은 그때도 소개시켜드렸는데 그 노스페이스 퍼플라벨 데이팩 제품이고, 계속 항상 토트백 이런 거 위주로 들고 다니다가 이제 백팩을 한번 경험하고 나서는 이것만 매거든요. 이게 너무 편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수납력이긴 한데, 이게 안쪽에 보시면 이제 이걸 지금 분리한 상태거든요. 근데 얘를 다 잠그면은 이제 두 개의 공간이 생겨나요. 그래서 한쪽에는 이렇게 놓고 나머지 한쪽에는 약간 위에는, 위에 칸에는 자질구레한 액세서리들, 네, 지갑이라던가 이런 거나 아니면 주머니 많은 거를 좋아하는데 딱 그냥 제가 딱 원하는 수만큼 있어가지고, 네, 근데 지금은 제가 오늘 앱, 요새는 제가 맥북을 들고 다녀서 항상 이거는 풀고 댕깁니다. 네네네. 예. 아, 수납, 그리고 여기 주, 여기 주머니가 있어서 여기 이어폰도 넣기 딱 좋고, 그리고 향수 이런 거 넣기에도 딱 좋아가지고 이 제품 완전 잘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 평소에 나나미카도 자주 입어가지고 나나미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제 잘산템. 못산템은 없어요. 저는 항상 신중하게 신중하게 고르기 때문에 저는 못산템은 없습니다. 여러분도 원래 못산템이 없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바티 여성 직원 박소은이고요. 일단 성공템, 실패템 중에 성공템을 먼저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이건 사실 제가 실물을 직접 보고 써보고 구매한 제품은 아니긴 한데, 보시면 선글라스입니다. 네. 후르츠 패밀리에서 개인 셀러가 판매하시는 선글라스인데, 제가 그 칠월에 오키나와에 휴가를 갈 일이 있어가지고 선글라스가 한 원래 두세 개가 있긴 한데 새로운 거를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구매했던 제품인데, 제가 이렇게 겉에가 얇고 실버로 된 제품이 없어서 요걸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일본 빈티지 브랜드라고 하긴 하는데 브랜드가 어디 건지 잘 모르겠긴 하거든요. 근데 이 옆에 이 얇은 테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이거 안경 알도 보시면은 블랙이 아니라 살짝 뭔가 색깔이 틴트가 들어간 느낌? 한번 써서 보여드리면 네, 이런 느낌입니다. 살짝 좀 태가 근데 뭔가 무난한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막 엄청 데일리하게 쓸 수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약간 뭐 휴양지 가거나 그럴 때 가볍게 쓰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위로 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썼을 때 뭔가 흘러내리지도 않고 가벼워서 사실 어제도 쓰고 갔던 제품입니다. 네. 성공템 이렇게 하나 있고 실패템 들고 왔고요. 원래 사실 신발이나 선글라스 같은 건 좀 신어보거나 써보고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들이긴 한데 이게 top이거든요. 라보에잇이라는 해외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발 사이즈는 딱 맞는데 딱 신어서 제가 발볼이 약간 넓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되게 발볼이 좀 좁게 나와가지고 얘를 신고 나가면 한 1시간? 한 시간밖에 밖에서 다닐 수가 없는 그런 신발이어가지고 아 얘는 사실 정말 이쁜데 얘는 한 시간 정도 막 산책 가거나 잠깐 어디 카페 가거나 그럴 때밖에 쓸 수가 없는 제품이어가지고 아 근데 얘는 좀 많이 아쉬운 제품이긴 해요. 이게 뭔가 신고 많이 못 돌아다녀서 아쉬운 실패템으로 가져왔어요. 네, 이렇게 성공템, 성공템과 실패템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바티 물류팀 이영주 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매한 제품들 중에서 성공 아이템과 실패 아이템 컨텐츠 촬영을 위해 나왔는데, 어, 최근에는 제가 그 쇼핑을 하바티에서밖에 안 하는데 하바티에서 <laughs> 산 것들은 실패한 아이템이 없어서 성공한 아이템만 일단 가지고 나왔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 사실 이거는 하바티에서 산 건 아니고 아웃셀브즈의 패브릭 퍼퓸입니다. 최근에 한 두 달, 세 달 전에 구매를 했는데 어, 괜찮은 패브릭 퍼퓸을 좀 찾고 있다가 우연찮게 이 향을 맡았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아웃셀브즈 공홈에 들어가 보니까 이거를 판매를 하고 계셔서 구매를 했고 매일 뿌립니다. 뭐 밥 먹고 와서나 아니면 뭐 퇴근하기 전에 지하철 탈 때 뭐 진짜 매일 뿌리고, 그래서 사실 용이, 양이 많이 안 남았어요. 이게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꽉 차 있었는데 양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진짜 자주 쓰고 너무 좋아가지고 성공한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도 이 향 맡아보고 나서는 너무 좋다고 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소개드릴 성공한 아이템은 이 제품입니다. 아웃셀브즈의 어, 슬럽 티셔츠인데 제가 사실 이게 컬러별로 다 있습니다. 네이비, 브라운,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세 컬러 전부 다 구매를 해서 실제로 거의 매일 컬러별로 돌려가면서 입는 티셔츠이고, 이게 좋은 이유는 사이즈가 되게 오버한 느낌이어서 그냥 툭툭 출근할 때 걸치기 편하고, 이 슬럽 원단이 뭔가 저는 더 시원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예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리고 포켓 디테일도 있고 진짜 성공한 아이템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이번 여름은 진짜 이 티셔츠를 진짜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뭐 출근할 때뿐만이 아니더라도 뭐 약속이 있거나 뭐 일정이 있을 때 자주 입었던 티셔츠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만족해서 성공한 아이템 두 번째입니다. 사실 이거를 컬러별로 다 가져올까 하다가 <laughs> 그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제일 자주 입는 네이비 컬러를 가져왔고, 그 외에 브라운이나 화이트도 진짜 자주 어, 애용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침 입고 있는 티셔츠가 슬럽인데 <laughs> 슬럽에 요새 빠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하버지 채널의 조피디입니다. 이제 성공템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제가 요즘 가장 잘 샀다라고 생각이 드는 아이템은 바로 옆에 있는 요 키바타의 사시코 팬츠 쿠루미 컬러 제품인데, 얼마 전 하울 컨텐츠 때 제가 이 제품을 구매했다고 소개를 드렸어요. 그만큼 구매한 지는 얼마 안 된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에 좀 어두운 색을 좋아하고 해서 그런지 유독 이 쿠로미 컬러를 굉장히 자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주 활용을 하고, 좀 소신발언을 하자면 땀은 좀 흘려도 더위를 즐기는 편이라 생각을 하는데, 아까 민재님도 동일한 제품을 소개를 하긴 했지만 키바타 사시코 팬츠가 여름에 입기엔 좀 덥다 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민재님 말고도. 근데 개, 진짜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면은 한여름에 입어도 괜찮지 않나 싶거든요. 약간 야들야들한 소재라서 저는 그렇게 느꼈는데, 오히려 저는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겨울에 내복을 입고 입어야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될 정도로 저는 여름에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요즘 굉장히 잘 입고 있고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하, 이건 진짜 정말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정말로. 그리고 하, 실패템. 이제 실패템 같은 경우는 저의 진짜 아픈 손가락 같은 친구인데, 바로 이 푸마의 스웨이드 제품이거든요. 푸마 스웨이드인데 제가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구매를 했을 거예요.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다들 나이키 신고 뉴발란스 신을 때 아, 나는 뭔가 좀 다른 거 신어보고 싶어 하다가 푸마의 근본 모델 중에 하나인 요 스웨이드 제품을 아주 저렴하게 구매를 했었거든요. 구매를 해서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보드화? 이거 트렌드가 좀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보드화에 관심을 가지고 있을 때였는데, 통통한 보드화스러운 우동끈으로 바꿔서 재밌게 잘 신었어요. 잘 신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안 찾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이에스인가? 통통한 쉐입의 보드화는 최근에 하이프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혀랑 끈 부분만 좀 통통한 편이라서 요즘 사람들이 찾는 쉐입의 보드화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이거를 또 막 팔기에는 아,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나름의 저도 애정이 있던 아이템이어가지고 계륵 같은 친구인데 좀 색다른 시도를 해봐야지 하고 구매를 하면 보통 실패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조금 신중하게 두 번 세 번 고민을 해보시면 저처럼 실패템을 구매할 확률을 줄이실, 줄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저희 하바티 팀원들의 어, 성공템과 실패템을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이제 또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는 만큼 굉장히 사고 싶은 아이템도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 이번 에프더블유 때 다들 성공적인 <laughs> 소비하시길 바라면서 남은 여름도 즐거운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